네, 안녕하세요. 원터치 장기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자, 선수 기마 대 후수 기마 대국입니다. 자, 중앙줄 열어서 장군. 자, 상진출. 자, 여기서는 기마는 조금만 참고 중포 한번 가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지금은 상 나가고 상이 나옵니까? 마진출하고 양득 걸리니까 빠질 거죠. 네, 그러면은 자, 여기서는 이렇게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차를 이동하세요. 네, 그렇게 되면은 사실 자, 올렸다가 장군 치면 그냥 받으면 되니까 때리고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아, 이걸 안 쳐요. 자, 여기 치고 나면은 마가 나오면서 포 졸 한번 걸어보는 것도 괜찮다고 판단이 되는데, 아, 지금 바로 먹네요. 자, 그러면은 자, 먹을게요. 차가 붙으면 포 넘기고, 네. 자, 그리고 차가 눌러서 장군 하면 내려올게요. 어, 치는 수도 있는데, 자, 우선은 사 올리고 너무 무난하게 가게끔 해주시는데, 자, 그러면은 포 가고요. 너무 무난하게 가게끔 해주신다. 일선에 붙겠다라는 것 같은데 빼고. 어, 좋은데요. 상이 가면 왜 이렇게 꼬이는 느낌이죠? 왜냐하면은 포 씌우면 여기가 곤란해지니까.
빨리 해결을 봐야 되겠다. 어디? 빠지고. 상위 나가면 여기가 걸리죠. 아, 여러분들 그 전체적으로 지금 실력들이 많이 상승하시니까 아, 보기 좋습니다. 장군수 포도 걸려 있어요. 자, 말이 끝나자마자 이런 실수는 조금 <laughs> 아쉽습니다. 말이 끝나자마자. 음, 네. 칠 수도 있어요. 당기는 수는 좀 그런데, 자, 치면은 자연스럽게 가면은 사가지고 먹을 거거든요. 그러면 장군수에 끝납니다. 그렇게 일단은 장군 포로 먹어버릴까? 어? 바로 먹어요? 잘 두셨네. 자, 그러면은 어, 점수 차이가 일단은 그렇게 크게 나지는 않아요. 막아 나왔어. 자, 이거는 조금 빠른데, 반박자 빠른데, 여기 오시나? 당기고 일단은 이쪽 병을 달라. 자, 밀고요.
자, 밀어보고 장군수라는 거거든요. 음? 자, 밀고. 자, 이 포장에 대한 우려를 하셨나? 음... 한 칸 당겨서 포가 먹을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우선은 여기는 지키고, 자, 여기는 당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당겨주면은 뭐 좌우에 장군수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서, 자, 이거는 포장에 의해서 차가 일단은 죽습니다. 음, 이렇게도 먹죠. 먹을 수는 없으니까. 다시 돌아가면 이 포가 이렇게 또, 또 먹고 또 장군수가 돼서, 일단 여러분 아시죠? 포가 넘어가서 장군의 차가 일단은 걸리기 때문에 너무 집중하게 되면은 악수가 나온다는 거죠. 자, 마지막까지 집중하셔야죠. 집중하셔야죠. 네. 지금은 먹으면은 막아 먹으면서 장군. 자, 보죠. 장군 먹었을 때 장군. 그럼 마가 다시 들어가는구나. 그럼 빠지면서 장군. 내려가면은 뭐 막으면 장군. 안 되는구나. 무, 돌아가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laughs> 자, 어려울 때는요, 무난한 게 제일 최고예요. 제일 무난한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붙어서 외통.
이거는 이렇게 가죠. 이제 여기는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 상이 간다고요? 먹으면서 장군. 포가 또 말을 걸고 있어요. 일단 상이 빠져나오든, 네, 다시 장군. 자, 그러면은 장군? 장군 되나요? 이거 외통인데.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설 잠보리 잘 보내십시오.